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심령과 성령과 철령의 진리를 알아야 돼. 예? 예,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이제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돼. 우리 국민들은 지금까지 이 성령만 있는 줄 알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철령이 있단 말이에요. 성령은 지나가는 거지한테도 있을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다 내려와 성령이. 그런데 설령에 철령이 있어. 철령이 누구요? 철령이 있다 이 말이야.
하나, 하나님.
어, 내가 여러분을 얼굴을 탁 쳐다볼 때 병을 탁 고친다고 쳐다볼 때 뭐가 몸에 들어가. 그게 철령이야. 어, 철령은 나를 본 사람에 해당되는 거예요. 허경영이를 본 사람만 철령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사진을 볼 때는 철령이 예비적으로 들어가. 완전히 들어간 건 아니지. 예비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계속 봐야 되겠지. 예? 예, 철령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요. 이거는 심령은 뭐예요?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있다.
모든 인간에게 다 있지. 예.
마음속에 있는 게 심령이다. 음.
신성이, 진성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응?
삼일신고에는 진성, 진성이 나오죠.
음. 진성?
예, 진, 진진자.
아, 이거는, 이 진성은, 진성은 다른 말로 말하면 성품이야, 성품. 성품. 그래서 이거는, 이, 이, 이 진성이라는 거, 이거는 삼일신고에 나오잖아.
예, 성,
삼일신고에 보면은 진성이라는 게 있어요. 진성. 그 이것도 심령에 연관이 있는 거야. 알아놔요. 그래서 진성 밑에 진명이 있어. 진명 밑에 진정이 있다고. 양킹고부님 이야기한 거.
예,
응. 그래 이걸, 이거는 뭘 말해? 사람의 마음. 에?
예,
이거는 인간의 몸에 흐르는 전기. 이거는 인간의 육체. 알겠죠? 에? 그래서 심기신, 이걸 세 개를 삼진이라고 그래.
예.
세 개의 진리가 인체의 몸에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심을, 심은 뭐가 있어요? 선과 악으로 나눠져.
악이,
이거는 기는 뭐로 나눠져요?
음양.
맑음과 흐림으로 나눠져. 이거는 두터움과 엷음으로 나눠져. 그러면 이게 뭐냐? 선악은 복이 있고 요거는 복. 요거는 뭐예요? 화. 재앙이 오는 거야. 화. 그러니까 선악에 대해서는 복과 화로 나눠져. 이거 꼭 알아놔요. 그 다음 맑음 흐림은 뭐로 나눠질까? 맑음 흐림. 응?
음? 음? 이거는 맑으면 장수. 장수. 맑으면 명이 길다. 한문으로 써드릴게요. 맑으면 명이 길다. 장수. 이거는 단명. 이 명이 짧아진다. 이 명이 짧아진다. 내가 명이란 글자 저번에 파자해드렸죠?
예.
사람의
아, 입가 숟가락인데.
숟가락하고 입이
예.
이게 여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그랬죠?
예.
근데 이걸 그때는 내가 재밌게 해주는 거고, 실제 뜻은 하늘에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무슨 자야?
영영.
하늘의 명이야, 명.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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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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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게 하늘에 뭐예요, 이게? 명, 이게 무슨 자예요? 영이라는 글자로 영. 이게 영, 임금이 지나갈 때 앞에 맨 먼저 오는 깃발이 영이야. 영을 딱 들어오잖아. 하늘에, 하늘에서 명령을 받은 자다, 이 말이야. 그리고 왕의 깃발은 언제나 영이야, 영. 영을 받아라, 이러잖아. 어명을 받아라, 그게 영을 받으라 소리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 영에, 하늘에서 그 사람한테 영을, 이거 정자로 쓰면 이렇게 쓰는 거야. 뭐 좀, 이걸 날려 쓰면은, 이렇게 해서 이게 날린 자야. 그 대통령 할 때, 이 대통령은 이 영에다가, 그래, 안 그래? 돈을 가지고 있다, 이 소리야, 조개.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게 대통령이 다스린다, 이 소리야. 이거 다스리는 거고, 요거만 있어야 하늘에서 영을 내린 거예요. 그래, 이 정자는 이렇게 써야 돼. 그래, 안 그래? 영자지. 그러면 이 영자, 이건 초서고, 영자를 초서로 날려서 쓰는 건데, 이 초서를 이렇게 붙이면 이게 대통령이야. 음, 영자가 정자로 쓰면은 이렇게, 이렇게 쓰지. 대통령. 뭐 이렇게 써도 되지. 에? 음. 그러니까 이 명이라는 것은 이 영자에다가 입을 하나 넣어놓은 거예요. 입구자를. 알겠죠? 예. 하늘에서 너는 먹고 살아라. 그래 목숨을 넣어줬다 이 소리야. 목숨을. 그래서 이것이 이 명자는 진명은 뭐라고? 잡아요. 진명은 목숨이다 이 소리야. 목, 진명은 목숨이다. 그럼 목숨은 다른 말로 바꾸면 기다. 기. 성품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다. 정기, 정기. 인간의 정, 정기는 어디서 나오나? 몸에서 나온다. 그래서 밥을 안 먹으면 정력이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져 버려. 금방 힘이 빠져버려. 아무리 명상을 해도 밥을 안 먹으면 정기가 빠져버려요. 음. 그래요. 그래서 근데 김고모님이 진성을 어떻게 또 물어보네. 삼일 신고에 나오지? 응.
예, 그걸 보니까 뭐, 그 사람
그래서 내가 이걸, 그래서 우리가, 내가 김고모님 집에 가서 사모님 어디 가세요?
좀 민우,
그러면, 아, 우리 마누라 어디 잠깐 시장 갔는데 그러잖아. 그때 우리 마누라로 하는 거는 한문으로 우주의 진리라 소리야. 그래 안 그래? 우리 마누라. 그래 안 그래? 우리.
어,
그러면 자기 마누라한테 우리 마누라라고 하면은 그 마누라가 어떻다는 거지? 박 회장, 아, 저, 저, 조 교수, 조 교수.
당신이
우리 마누라에서 틀린 게 무슨 말이에요? 뭐예요? 김고모님이 우리 마누라 지금 시장 갔다 이러면 거기서 뭐가 틀렸어?
우리 마누라가 아니고, 우리, 내 마누라, 내 마누라 그래야지.
내 마누라 그래야 돼. 내 마누라. 우리 마누라라는 건 남들이 공동으로 써먹는 마누라야. 그러면 자기 마누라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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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 마누라라 소리야.
내 마누라,
우리 대통령이잖아. 그래, 안 그래?
공동,
우리 대통령은 공동 대통령이야, 저게. 그, 저걸 내 대통령 이러면 돼? 안 되잖아.
안 되죠.
마누라는 우리 대통령, 우리 마누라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아버지도 우리 아버지 그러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해요.
어, 공동이야.
자기 아버지는 내 아버지야. 맞아. 왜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왜 우리 아버지 그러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란 말이야. 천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어, 일리가 있어, 없어? 그러니까 우리라는 걸 붙일 때는 공동의 아버지다. 그건 신이야. 그래, 안 그래? 근데 내 아버지는 개인의 아버지지. 그지? 우리 신랑 하면은, 우리 신랑 하면 마누라가 여러 명 있어 신랑 하나 데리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럴 수 있지. 예. 그와 같이 해석을, 이 해석을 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져. 그래서 목숨은 기가 되는 거야. 기는 맑고 흐려. 허리 맑으면 장수, 흐리면 단명. 흐린 거는 뭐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피가 죽은 걸 말해. 그래서 아침에 날씨가 지부두하면은 몸에 기는 흐림이야. 맑음이 될 수가 없어. 왜? 바깥 기온이 저, 저기압이기 때문에 몸에 있는 혈액은 기압의 영향을 받아, 안 받아?
맞지.
받아요. 그럼 모든 사람의 몸에 있는 피는 흐림 상태로 들어가. 왜? 이 대기권의 압력이 우리 혈압을 조절해 주니까. 그러니까 날씨가 쾌청한데 산꼭대기 올라가면 마음이 시원해. 왜? 어, 기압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피순환이 잘 돼. 그래서 김일성이가 별장을 지은 데가 대부분 몇 메다 높이요? 칠백 미터. 맞아, 맞아요.
응? 칠백 미터 위에서 사는 사람이 제일 오래 살아. 그래서 히말라야 고산지대 사는 사람들이, 저 안데스 산맥이나 고산지대 사는 사람들이 백 살 이상 사는 사람이 수두룩해 그냥. 왜? 혈액순환이 항상 맑으며 맑으며 지절로 되는 거야. 기압이 없으니까 기압. 그런데 저 강변이나 어디 낮은 데 사는 사람은 기압이 무거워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피순환이 잘 안 되니까 맨날 머리가 띵하고 몸이 안 좋은 거야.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백오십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